솔직히 이거 말해도 되나 근데? 그 중간에 이별 <laughs> 그 말, 말하지 마.
아, 그, 네, 그냥 갑시다.
<laughs> 아, 그냥 가. 그래.
볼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진짜 어쩌면.
이제 수능이 끝났어요, 그죠?
네네.
이제 우리 영우쿤, 영우쿤은 쌤의 대치 예섬, 대치 예섬 학원 수강생이었고, 그래서 아픈 상처였던 이공이삼 수능 어땠었는지.
네, 예. 아,
지금 중도 포기라서 중도 포기 해보신 분은 아실 텐데, 중도 포기를 하면은 수능장을 뛰쳐나가는 거니까 성적표를 못 받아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생각하기로는 아마 오 등급, 육 등급 됐을 거라고. 아무튼, 아무튼 어땠나요?
그때 생각하면 참 예, 폭력적이죠. 참. 선생, 선,
아, <laughs> 그렇게 뭐 좋은 기억은 아니니까 그렇게 뭐 깊게 물어보진 않을게요.
네,
이제 수능 개조지고 나서 <laughs> 수능을 다시 봐야겠다라고 생각한 거는 언제쯤부터 그런 생각이 들었나요? 아, 다시 해야겠다, 재수해야겠다.
그거는 작년 수능 날이 십칠 일로 기억하거든요.
네.
그날 오후 한 다섯 시쯤인가?
어.
자, 이제 나와가지고 엄마 아빠랑 바람을 쐬면서 딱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뭐 성적표도 안 나오고 제가 정시의 길만 걸어왔는데 답이 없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아 그냥 바로 다시 봐야지라는 생각은 그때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수험생 때 하루 일과 어떠셨는지, 어땠나요?
현역 때랑 재수 때랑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학교를 가서 저는 정시다 보니까 최대한 이제 양해를 구하고 그냥 아, 아침 학교는 그냥 아홉 시에 맞춰서 갔던 것 같아요. 아홉 시 등교였으니까.
음.
그때 맞춰서 가고 쉬는 시간에도 웬만하면 공부를 했던 것 같고 그냥 공부 순서는 제가 현역 때는 가장 싫어하는 걸 먼저 했어요. 국어를 저는 잘 못했기 때문에 국어를 먼저 했고 그러고 뭐 과탐을 하고 나머지 제일 자신 있는 수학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학교에서는 그냥 공부할 수 있는 시간엔 거의 다 공부를 했고요. 쉬는 시간에도 그래서 애들이 막 야 게임하자 막 롤체하자 이래도 최대한 안 흔들리고 했던 것 같아요.
아, 롤체를 참았어요?
아 롤- 롤체 하긴 했는데 거의 참았죠.
아, 롤체가 쉬는 시간에 하기 진짜 최적화된 <laughs> 진짜.
그리고 뭐 수업 시간에 솔직히 애들 핸드폰 세워놓고 롤체 많이 하거든요. 이게 뭐 딱히 생각을 해야 될 것도 없고 그냥 이게 시간도 이게 이렇게 텀이 있고 하다 보니까 애들이 진짜 많이 해요.
맞아, 맞아.
진짜 남녀노소 누구나 다 하는데 진짜 그것도 더 참고 했던 것 같아요.
맞아. 야.
그러고서 학교 끝나고 나서는 학원 학원 있는 날엔 학원 가서 공부를 하고 보통 그러면 이제 열심히 끝나거든요.
음.
공부는 열 시에 이후 끝나서 독서실을 무조건 갔던 것 같아요. 현역 때는 뭔가 그 재수 때는 약간 여유가 있었는데 현역 때는 뭔가라도 하나를 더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너무 강했던 것 같아요.
어.
한, 아, 한국사라도 해야지. 아, 뭐 약간 암기사항이란 것, 그, 뭐 물리 지역 개념이라도 다시 봐야지.
어.
약간 그런 게 저를 너무 불안하게 만들어서 현역 때는 그 불안감에 계속 공부를 두 시까지 했던 것 같아요.
음.
두 시까지는 했었어요.
야.
어떨 때는 막 세 시 반까지 해서 어머니가 데리러 오시고 그랬을 때가 있는데 그래서 현역 때는 공부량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야.
근데 효율은 좋았나라는 생각은 살짝 의문이 들어요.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지금 공부량과 효율이 비례하지 않는다면?
아, 그죠, 그죠, 네. 비례하지 않죠.
그래서 사실상 결과론적인 싸움이니까 우리 입시는.
네네네.
그래서 결과가 조- 좋은 건 보장이 안 된다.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효율이 보장되지 못한다면 막 의지에 불타가지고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해야지 막 list up을 해놓고서는 그 공부량을 본인이 소화를 못하고 본인이 자기 걸로 채워하지 못한다면, 그렇죠.
아, 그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사실상 도루함이 타불이라는 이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어, 진짜 좋은 지금 조언이에요, 이게.
그리고 제가 재수 때 깨달았는데 이게 수능에는 뭐 나오는 것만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오는 게 주를 이루거든요. 그걸 재수 때 정도 되면 그 감각이 어느 정도 이렇게 생겨요.
음.
그걸 알게 되다 보면 이 뭐라 해야 되지? 막 모든 걸 다 짊어지고 가야지 이런 부담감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현역 때는 열 시 이후에 곧 했던 공부는 차라리 그 시간에 집에 가서 좀 더 쉬고 다음 날을 위해 재충전하는 시간이 더 좋았지 않나.
어, 네. 어, 사실상 현역과 재수할 때 이 하루 일과 차이가 좀 있었는데, 그래서 거기서 가장 핵심은 효율.
네네. 효율.
결국 본인으로 마- 본인이 소화해낼 수 있는 공부량.
네네네.
그래서 결국에는 사실 재수할 때 얻었던 노하우는 현역 때 본인이 소화하지 못한 공부량에서 온 거네요.
그죠.
그죠? 저, 어, 저 이거 굉장히 좋은. 그러면 네.
그리고 그 일과가 그 마인드, 마인드셋도 달라져요.
어,
그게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네.
절대적인 그 공부하는 시간이 많으면 그만큼 저는 불안감도 비례하는 것 같아요. 약간 쉴 때는 쉬어줘야지 확실히 그 뭐라 해야 되지?
아.
아, 나는 저걸 나와도 내가 시험장에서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이런 마인드가 생기더라고.
음, 어, 이거, 이것도, 맞아요, 맞아요.
너무 얽매여 있으면 안 돼요. 네.
이거 좀 유연한 것도 필요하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다음에 그래서 어디 다니셨나요?
저는 독, 독학재수를 했어요. 재- 재수 때.
그쵸. 사실상 독학재수였고, 단과 학원을 저, 저희 학원, 대치 예섬, 미친국어, 네.
대치해서, 네, 다녔고,
<laughs> 미친국어 커리를 탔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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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쭉 탔죠.
네네. 쭉 탔어요. 네.
한 다음에 왜 미친국어, 써- 진짜 이거 어, 뭐 보고 온 거죠? 진짜, 진짜 뭐 보고 미친국어를 만나게 됐는지.
아, 이것 좀 사연이 있어요.
어,
어쩌다 그 선생님 커리 이름이 평가원 행동훈련이었어요.
음, 음,
근데 저희 엄마가 어디서 그 선생님 그 설명회를 들으셨었거든요.
음. 어,
근데 엄마는 정말 그 이름대로 믿고 제가 원래 다니던 그 동네 국어학원이 있었는데 야 여기는 그런 행동 같은 것만 정리를 해주나 봐.
음, 네.
전 그래서 처음에 선생님이 국어를 국어의 모든 것을 안 알려주고 진짜 그 행동만 알려주신 줄 알았어요. 가- 엄마가 강의 명을 그렇게 보고서 그렇게 저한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
근데 갔는데 그게 아- 전혀 아니었던 거죠.
음, 그쵸. 지문은 어떻게 읽는지부터 시작해서, 그쵸.
네네네네.
현대시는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고.
저는 가서 국어의 일부만 배우고 오는 줄 알아, 알았어요. 어머니의 말 때문에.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오히려 좋았다.
네. 오히려 어 그냥 너무 좋았다.
어, 그쵸.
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이제 풀커리 타게 된 계기도 됐고.
끊어 푸는 게 전 너무 좋았어요.
어, 맞아요. 그게, 이게 또, 내가 또 이것도 소신발언 한번 해- 얘기해야겠어, 이거.
가끔가다 댓글로 악플이 달려요.
아, 끊어 푸는 거.
끊어, 끊어 푸는 거를 왜 하노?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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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이-
안 돼. 제가 그 푸는 방식을 친구들한테 얘기해도 욕하는 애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어, 왜 그렇게 하면 약간 이런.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이거를 불신해. 안 믿어.
아,
끊어 풀면 안 된다. 다 읽고 풀어야 된다.
그죠, 그죠, 그죠.
근데 뭐 그렇게 푸세요. 그렇게 풀고 싶으시면 그렇게 푸세요.
네. 우리 선생님 말대로 선지에서 시간 줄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선지에서 시간 줄이는 게 훨씬 중요하고, 제발 씨발 속독 좀 공부하지 마라.
네. 아, 그죠, 그죠. 글은 제대로 읽고, 예.
어, 왜, 왜 자꾸 빨리 읽으려고 하냐. 뭐 이, 이런 얘기.
네네네.
국어 시작할 때 어떻게 뭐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요거는 제 미친국어 커리 얘기를 조금 할까요? 본인이 아마도 평가행동 이론부터 들었었잖아요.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데 평가행동 이론이 딱 괜찮아서 이제 미친국어 풀 커리를 타게 된 거죠.
네네네. 네네.
사실상.
네.
그러면 본인이 생각할 때 그 뭐 평가행동 이론 수강생이었으니까 그 커리에서 어떤 게 좀 좋았는지 시작할 때. 그럼 또 선생 입장이랑 학생 입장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아, 네네. 아, 아, 네네. 약간 국어를 그동안 공부를 제가 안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해, 해왔지만 약간 국어는 다른 과목에 비해 약간 막연함이 있었어요.
음, 그쵸.
이게 어디서부터 큰 틀에서 공부를 해야 되고, 뭐 어디를 해야 이 뭐라 해야 되지 문제 풀이에 직결이 되고 그런 게 좀 막연했었는데 이 평가원 행동 이론 아, 평가원 행동 훈련도 그렇고 나머지도 마찬가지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그런 방법론을 알려주시거든요, 선생님께서.
음.
이제 선생님이 수업을 하실 때 일문 문제를 먼저 스캔하시고 일 문단부터 마지막 문제까지 그 푸는 거를 선생님이 어떻게 푸는지 다 보여주셔요. 그게 저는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선생님들마다 스타일이 좀 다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저도 못 해봤어서 수업을 들으면서 이 길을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네네네. 아, 네네.
이, 이 논리의 구조가 이렇다. 여기서 이런 생각하고 뭐 중간에 선지 털 거 털면 좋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시간 이거 아낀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런 좀 사실상 좀 가성비 좋은 풀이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너무 뭐, 뭐 깊이 들어갈 땐 깊이 들어가는데, 근데 굳이 깊이 <laughs> 들어가지 않아도 될 거를 막 화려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으니까, 우리 뭐 퍼포먼스 싸움도 아니고 하니까.
네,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시험장에서 해야 될 생각의 흐름을 보여준다.
아, 맞아요, 맞아요.
길을 보여준다. 그게 좀 좋았다.
네.
그다음에 국어 성적 상승에 가장 도움이 된 게 뭐 있고 어느 시기였나요? 기억나나요? 혹시 이제 평행훈, 오, 확실히.
저는 평행훈. 약간 평행, 네, 평행강, 평행훈, 뭐 평행론 있는데 평행훈이 약간 진또배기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평행론에서 어느 정도 뼈대를 만들어 놓고 평행론에서 와장창 조지는 느낌 있잖아요.
네,
여기서 막 약간 훈련하고 진짜 그러니까 갈래별로 조지니까 그 한 타임마다 학원 오면은 오늘은 죽이 되든 밥이 되는 현대시는 완성하고 가는겨.
그쵸. 네, 네. 그죠, 그죠.
<laughs> 어, 그 다음에 뭐 오늘은 경제지문, 뭐 오늘은 법지문, 뭐 오늘은 고전소설, 하루 하루하루 수업, 수업마다 조지는 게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제가 평행운에서 얘기를 항상 하는 게 실질적으로 점수 나오는 커리다, 이런 얘기를 저도 실제로 오티에서 했어, 했어가지고 네.
네, 네. 네. 진짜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행운은 꼭 들으시길, 만약에 제 커리를 지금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그래서 일단은 뭐 그렇대요. 지금 실제, 실제 수, 수강생이 그렇다고 하니까.
그리고 평행훈이나 강 같은 거 보면 그 딱 갈래별로 딱 나뉠 때 앞에 다 정리돼 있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런 게 너무 정리가 잘 돼 있는 거예요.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딱 알짜배기로 딱 필요한 것만 좀 그런 것도 너무 도움이 됐고 그래서 처음엔 외웠어요.
그쵸. 어!
그 행동들을.
어.
제가 몇 번이고 정리한 것도 있어요. 막 굿노트 이런 데다 예, 정리한 것도 있거든요.
아, 네네네네. 좋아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도움이 됐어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내게 됐다. 그래서 시험장에서 어느 정도 가용할 수 있었다.
네네네. 네네. 적용, 충분히 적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요게 결국엔 제, 제 채널이니까 이 제 미친 국어를 <laughs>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 혹은 미친국어 쌤을 들으면 좋을 것 같은 친구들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나요? 그러니까 이런 학생들은 잘 맞을 거다.
어,
이런 학생들한테 추천한다.
여태 국어 공부를 나름 열심히 해왔지만 막연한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이게 아까 말씀했듯이 국어를 이렇게 읽는데 지- 지문을 다 읽고 문제를 푸는데 이게 너무 계속 기억이 안 나서 다시 돌아오게 되는 친구들이라든지 저는 그냥 막연하면 그냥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국어에 국어 공부에 막연한 친구들.
그쵸.
왜냐하면 이 학원을 다니게 되면 거의 그 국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론적인 걸 다 알려주셔요. 그래서 저는 따라가기만 했거든요.
음, 네네.
따라가고 채워하려고 노력만 하- 했고 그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오늘 다들 고생 많으셨고 영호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래서 고생 많았고 우리 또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친구들 내년에 이 자리에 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하세요. 자, 고생 많으셨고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조심히 가세요. 어, 그러면 막간을 이용해서 그걸 얘기를 할까요? 지금 한번 본인이 과외 홍보, 과외 홍보를 한번 해주시기를.
아,
이제 서울대 적정이고.
뭐 수학이나 화학 같은 건 이미 백분위도 나왔고 괜찮거든요, 과외하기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수학이랑 화학, 화투, 어, 그쵸.
화학, 뭐 무- 물리, 물원, 네.
화학원, 화학투, 물원 이렇게 네 과목 과외할 예정인데 일단 본인의 각오.
제가 여태 그 공부해온 흐름 같은 게 저는 다 간직하고 있어요. 버리지 않았어요.
어, 네.
그런 걸 토대로 이 기, 제가 기출 분석 같은 거를 진짜 혼자서 잘하거든요.
음.
화학, 화학 이도 그렇고 제가 아까 선생님이 국어에서 고- 교집합을 보여주듯이 제가 화학 이나 물리 일이나 수학에서 그걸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어, 그걸 구현했단 말이에요?
저, 저, 저가 그렇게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저만의 그 정리집 같은 것들이 있어요.
오. 어? 아, 요거는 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개념책이 없어도 제가 개념을 가르칠 수 있어요.
어.
대단원 그런 순서만 보고도 제가 가르칠 수 있어요. 원래 과학을 그렇게 공부했었어요.
음. 어, 네.
왜냐면 그렇게 해서 하나를 뚫을 수 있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그런 그런 약간 툴이 있어야지 수, 수능은 효율이거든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자기가 이걸 다 안다는 게 소용이 없어요. 단계를 최대한 줄여야 돼요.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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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세 단계가 있으면 한 단계로 줄여야 되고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어떤 상황에서도 적용할 수 있게 일반화된 그런 것들을 제가 정리한 게 있- 있어서 네.
맞아, 맞아. 어, 좋습니다. 아, 그래서 스타일이 잘 맞았구나.
네네네.
원래 다른 과목을 그렇게 공부하고 있었는데 뭐야, 이 새끼는 국어에서 이걸 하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laughs> 어, 어, 네네네네.
저 그게 놀라웠던 거예요. 왜냐면 국어는 그렇게 할 생각을 못 해봤고 실력도 안 됐는데 그걸 하시는 분이 계시니까.
아, 아, 아.